쇼트트랙 고급 양팔 벌리고 직선 연결 동작. 첫 번째, 서서 발은 11자로 놓습니다. 두 번째, 무릎 각을 잡고 허리를 숙인 상태에서 양팔은 좌우로 뻗습니다. 세 번째, 오른발은 V자로 벌린 다음 옆으로 밀고 왼발 뒤쪽으로 당겨옵니다. 네 번째, 오른발을 모았다가 다음은 왼발을 옆으로 밀고 오른발 뒤쪽으로 당겨옵니다. 다섯 번째, 직선 연결 동작을 좌우로 번갈아 가며 반복 연습을 합니다. 유의사항, 당겨온 발이 반대발을 넘어가지 않게 유의합니다.